십에 십사.
마이너스 십일
네?
아니냐?
십일. 아유.
된 거야?
네.
된 거죠? 그 다음에 하트.
아,
하트. 아, 하트 이렇게.
근데 굳이 저렇게
쌤 근데
에? 잠깐 잠깐만. 하트 쓰면 어떻게 돼? 여기 하면 빠밤빰 이.
이
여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점근선의 교점은 어딥니까?
마이너스 이 이.
아, 좋습니다. 밑에를 영 되는 영으로 만드는 x값 마이너스 이, 그리고 요거 그대로 쓰라고. 이. 마이너스 이, 이가 감상 포인트. 아, 그래도 한번 그려볼까? 심심하니까?
포인트 포인트.
심심하니까? 그래, 심심하니까 해볼까?
아니요.
아, 네.
아니야?
네.
대충 대충 해볼까? 해볼까? 마이너스 이, 이야. 어, 찍어 찍어. 따단 딴 따단 따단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점근선이 그죠? 됐어? 편히 됐어?
네.
어, 어디 그려줘야 돼? 여기랑 여기야? 아니면 여기랑 여기야?
두 번째, 두 번째 거.
그러니까 일 사분면 사 사분면.
마이너스잖아.
네.
위에 있는 숫자가.
네.
그죠? 아, 여기랑 여긴데 지금 뭔가 애매하지? 여기다 이렇게 할지 여기다 이렇게 할지.
Y 좌표를
그치. x에다 영 집어넣어봐라.
x에다 영 넣어요?
y좌표는 x에다 영 넣어야죠?
네.
몇이야? y가 음수지?
네.
맞냐?
네.
네.
음. x에다 영 넣으면 y값은 음수 나오죠?
네.
유민 인정? 어. 이렇게. 이게 음수. x에다 영 집어넣으면 몇이야? 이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이니까 몇이냐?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냐?
아,
여기다 마이너스 이분의 칠 정도 찍어주면 이거 그래프 그린 거야.
네. 점근선의 교점 저기다 이렇게 그어주면 안 돼요?
어디요? 뭐라고?
네, 점근선의 교점 이렇게 있잖아요.
어.
거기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만난다니까 점근선. 요 그래프랑.
아, 맞다.
어, 맞지?
네.
어. 봐봐요. 봐봐요, 여러분. 봐봐요. 봐봐요. 그럼 이거 정의역은 뭐야? 정의역. x는 뭐가 아니다? 이가 절대 될 수가 없다.
네.
아니, 마이, 마이너스 이. 아, x는 마이너스 이가 아닌 모든 실수. 공역은? 아니, 치역은?
이.
그치, y값 이 빼고 다 되는 거야. 이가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쓰면 돼. 돼요?
네.
자, 여기서 아, 맞다. 세영이 아까 지금 뭐 했어?
뭐였지?
아씨.
신기한 뭐야?
이찬영 이찬 이찬영 이찬영.
아, 왜?
아, 괜찮냐고 좀.
뭐 했는데?
자, 이제 이 얘기 하나만 하면 이제 끝나, 얘들아.
아니 아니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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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네.
이거 그려볼까? 빠밤 빰빠밤. 어떻게 그려져? 점근선의 교점 어디야? 여기서 원점이고.
영, 영.
맞죠? 이렇게 그려지겠네? 인정.
인정.
음. 점근선 X축 Y축. X축 어떻게 표현해? Y는 영. Y축은 X는 영. 인정?
인정.
음, 근데 봐봐 얘들아. 분수함수는 또 중요한 특징이 대칭성.
대칭성?
대칭성. 어? 대칭성? 일단은 대칭인 거 하나 찾, 찾았잖아. 어디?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두 개 대칭 아니냐?
맞아요.
맞죠? 진재 맞아? 집중.
네.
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두 개 대칭이야. 세영아.
네.
머리 띄고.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를 얘들아 내가 심심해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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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는 x 대칭 시켜볼게. 어떻게 하라고? x랑 y를 자리를 바꾸시라고.
바꿔요.
바꿔봅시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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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x, y는 삼? 어? y는 x분의 삼? 에? 그대로 나오네?
네.
맞지? 이게 뭔 말이야? y는, 그치. y는 x 대칭시켰더니 그냥 지 자신이 나왔어. 그 말은 그냥 이 그래프 자체가 y는 x 대칭이었던 거야 그냥. 빠밤 빰 빠밤 빠밤. 요 파란색에 대해서 요 그래프는 대칭이라고 서로.
네.
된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그림이 그지 같긴 하지만 여기 위에서 보면은 요거랑 요거는 파란색이 대칭인 거야 그냥. 식으로 보여줬잖아. 똑같이 지가 나온다고. 된 거예요? 어. 그러면 외워야지 또. 어떻게 외워야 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외우면 또라이고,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몇인?
Y는 X.
일인.
일.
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인 그런 직선에 대해서 아, 대칭이구나 우리 분수함수는. 다시 중요해. 니들이 한국말을 할 줄 알아야 돼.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인 그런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구나. 자, 외웠다. 시험에 나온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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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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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저거 봐봐. 저놈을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 또. 그럼 어떻게 해? 요거 대칭 이동.
그거 음수로 바꿔요.
그쵸. 자리 바꾸면서 부호까지 반대로 하라 했잖아. 그러니까 즉 x 대신에 뭘 대입하라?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대입하고 y 대신에 뭘 대입하라?
마이너스 X.
찬영아 좋다.
네.
아, 너무 좋다. 보여요? 그럼 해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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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x 대신에 마이너스 y 대입해봐라. 대입해봐라.
아, 뭐야 뭐야. 틀렸다. 틀렸다. Y 대신에 마이너스 x 대입하고요. X 대신에 마이너스 y 대입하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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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음.
뭐야 뭐야 뭐야
마이너스
이렇게 상관없지.
네.
뭐야 그대로 나오네. 또 엑스와이는 삼이니까.
네.
인정? 인정해 안 해?
해요.
와, 또 지 자신 나왔어. 와. 와, y는 마이너스 대칭 시켰더니 태준아 시켰더니 시켰더니 자기 자신이 나왔다는 소리 또 뭔 소리야 그럼?
똑같.
그죠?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도 대칭이었던 거야, 우리 분수함수는. 된 거야? 그럼 또 어떻게 외워야 돼?
네.
Y는 마이너스 x 대칭이야.
길.
또라이라 했지?
네.
그럼 어떻게 외워야 돼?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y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몇인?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인 그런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대칭 이동이요?
그럼 대칭인 함수라고, 우리 분수함수.
대칭 네.
자, 그럼 물어볼게요. 지금 여기 함수, 요 함수 대칭인 거 다 말해봐.
대칭인 거요?
일단은 점근선의 교점, 즉 마이너스 이 이에 대해서 대칭. 인정? 진재야.
네.
마이너스 이 이에 대해서 대칭 인정? 인정해 안 해?
돼요.
인정.
인정하죠?
네.
어, 요 점에 대해서 대칭이야. 요 우리 분수함수는. 됐어, 여기까지?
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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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몇?
마이너스 아 일이요?
그렇죠. 일인. 일인. 아, 둘 다, 둘 다.
아, 네.
기울기가 일인 요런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이고요. 기울기가 몇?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이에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말할 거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하고 이거 다 대칭돼요?
음, 요거에 대해서 대칭이고, 뿅. 요거에 대해서도 대칭입니다. 알았어요?
네.
어, 진짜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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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으로 이렇게 대칭이라고.
아, 네.
알지?
네.
수식으로 보여줬잖아. 그러니까 그 대칭인 직선을 찾으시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어, 우리 점근선의 교점은 세준아 몇인데? 마이너스 이 이잖아. 맞아요?
네.
그걸 지나면서 기울기가 몇인?
맞아요.
일인 직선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잖아. 이렇게 돼요.
네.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이걸 지나는 거야. 이게 돼, 뭐야? 플러스 일.
네.
된 거야? 이거 두 개에 대해서도 대칭이다.
네.
이렇게 돼요 안 돼요?
야.
돼요? 그럼 이제 유리함수 다 끝난 거야. 개념은 요걸 알면.
아. 그러니까 다 한 거예요, 유리함수?
어. 자, 문제 몇 개 풀어볼게요.
네.
음.
아우 존나 힘들다.
삼백오십삼 번. 이거 분선 나온 거 있잖아. 니들 그려봐 한번. 그래프.
아, 근데 이걸 또 어떻게 막 했는데.
어. 어떻게 막 했는데 또 까먹었어?
기억이.
기억이 안 나.
아, 기억났어요.
아, 기억났어요?
네.
봐봐. 이것도 어떻게 고쳐요? 빠밤 빰 빠밤. 어떻게 고쳐, 태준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어떻게 하라고?
이
그쵸? 이로 묶으시오. 똑같이 쓰시오.
x
뒤에다 몇 써줘야 돼?
플러스 일.
그쵸? 이렇게. 맞죠?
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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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어떻게 돼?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이. 그치. 아, 점근선의 교점 바로 찾아볼까? 그러면
일 이.
일 이.
그쵸. 아, 끝났구나. 끝났구나. 뭐가?
끝났구나.
끝났구나. 점근선의 교점이 일, 이였구나.
끝났구나.
아, 이렇게 그려지고 점근선이. 자, 여기랑 여기야, 아니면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네?
잠시만요.
아, 일사분면 삼사분면.
여기야, 여기야?
여기.
일삼 일삼.
어?
여기.
일삼.
오, 그쵸. 위에 플러스지.
네.
맞아요? 어. 그럼 어떻게 그려져요? 따단 따단 딴딴 이렇게 대충. 됐어?
네.
와이절편 얘들아 봐봐. 이게 만약에 헷갈리잖아? 봐봐. 이것도 바로 할 수 있다. 봐봐 봐봐. 이거 팁인데 봐봐. 이렇게 얘들아 하트 공식 써가지고 하는 거는 니들이 무조건 해봐야 돼. 알아야 돼.
네.
근데 더 빠르게 할 수 있어. 여기서 점근선 교점 바로 찾아낼 수 있어. 어떻게 하지? 일단은 요거 영으로 만드는 x가 몇?
일.
일, 컴마 x의 개수 몇이야 여기? 일이지?
네.
네.
일분의 이다.
왜요?
봐봐. 여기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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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요놈의 정체는 뭐였어? 요거였잖아 그냥. 하트 공식 쓰면 이렇게
오.
오.
어차피 약분되잖아.
네.
이, 일분의 이.
오.
그 요놈이 결정한다고.
와.
그래서 만약 그게 그 뭐지?
어.
그게 아래 게 분모가 삼이고 위에 분자가 구면은 삼이에요.
좋은 질문이에요. 요런 거 어떻게 할까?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칠 엑스 마이너스 육 이런 거.
음.
쉬워요.
삼분의 이. 아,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쵸? 요거 영으로 만드는 거 몇?
마이너스 삼분의 이.
와우. 컴마 삼분의 칠이다.
우와.
아.
정근선 교점 바로 찾아낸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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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그럼 여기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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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요렇게 안 고쳤다 쳐봐. 안 고쳤다 쳐봐.
네.
그러면 여기서 바로 알아냈지. 아, 일, 일분의 이 이렇게 알아냈어. 그럼 그래프 어떻게 그려?
그래프요?
어.
그거 조금 가깝게.
그냥 봐봐. 얘들아, 요렇게 그리지 요렇게 그릴지가 지금 현재 문제지.
네.
x에다 그냥 아무거나 영 같은 거 대입해봐. 영 넣으면은 영, 몇이야? 일이지. 맞냐? y값? 맞죠?
음.
맞아 틀려 현이.
맞아요.
음. <gasps> 여기, 여기 지나네? 무조건 여기지 이렇게.
오.
쌤, 플러스 이, 아.
맞아요?
네.
네.
어, 그냥 하나만 찍어놓으면 되는 거야. 그럼 무조건 여기 지나겠지 뭐. 이렇게 된 거야?
네.
네.
어, 이런 거죠 뭐. 그럼 봐봐, 문제에서 뭐래? 정의역이 정의역이 어떻게 된대? 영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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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까지. 어, 여기 여기 전까지. 여기가 일이잖아 얘들아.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어, 그때 치역은, 그러니까 그래프를 지금 여기랑 어디만 보겠다는 거야? 일부터 사까지니까 사는 한 이쯤 있겠죠 얘들아. 인정?
야.
인정해요.
인정.
일부터 사까지 요 동네. 그럼 그래프를 여기만 본다는 거 아니야 지금. 그래요 안 그래요?
네요.
그래요.
그렇죠. 그럼 치역 구해볼까요?
네.
x에다 영 넣으면 요때 y값 몇 나와요? 몇 넣으면?
일.
하죠. 영, 일이죠.
네.
그러니까 요 동네는 치역들이 범위가 어떻게 된 거야? 최대값이 그냥 일인 거야 이렇게.
음.
다 일 이하잖아 y값. 인정?
인정.
어, 여기서는요 요때가 최소네. 계속 올라가니까 요 기준으로.
사.
어, x에다 사 넣어봐. 몇이야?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
삼분의 칠.
어, 그럼 y는 어떻게 돼? 최대값 삼분의 칠 여기서 계속 올라가잖아 치역이. 빠밤빰. 치역 구했다 이거지. 그럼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 진짜 다 풀 수 있어. 삼백오십사 번 뭘 읽어내야 돼?
뭘 읽어야 되냐고요? 아, 마이너스 이.
그거 x는 이가 아닌 실수.
예.
감상 포인트를 알아내야 될 텐데.
음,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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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A, 이분의 B.
이 일.
아이고야, 중요한 걸 정작 중요한 걸 못 보는구나. 세영아. 얘들아 봐봐.
이 마이너스
점근선의 교점 줬잖아 지금.
이 마이너스 이.
어?
정의역 이가 아니고 공역은 마이너스 일이 아니래.
아,
아, 치역은.
네.
그럼 점근선의 교점은 뭐야?
이
그래, 이 마이너스 일이라니까 아까 했잖아.
네.
끝난 거야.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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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식을 바로 쓸 줄 알아야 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X 마이너스 이 분의
그쵸! y는 그치! x 마이너스 이분의 잘한다.
그 다음에 예.
위에는 뭔지 모르니까 그냥 k로 둬봐. 그리고 요거는 그대로 써주시라고 이렇게.
아. 예.
그러니까 얘들아, 감상 포인트, 즉 점근선의 교점을 알아내잖아? 그럼 식을 바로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돼. 위에는 뭐 k, k로 모른다고 치고. 알았죠?
네.
알았죠? 음.
네.
그럼 봐봐요. 봐봐요. 요거 통분해볼까요, 여러분? 그럼 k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예.
찬영이 맞아?
에,
음, 찬영이 갑자기 왜 또 다운됐어?
에, 에,
할 수 있지? 어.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 인정? 그냥 정리한 거예요.
인정.
맞아, 틀려? 음.
맞아요.
맞아요.
요게 지금 뭐랑 똑같대? a 마이너스 x분의 요거랑 똑같대.
네.
야, 거기 귀찮으니까 둘 다 마이너스 곱해봐. 분모 분자에. 이거 맞아?
네.
음. 그럼 요거랑 요거랑 똑같아야 되니까 a가 몇?
이.
이, b는?
그거 어 일.
b 일이지. 어. 요거는 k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 돼야, 돼야 되니까 k는?
마이너스 사.
어, 이렇게 구하는 거야. A 갖고 있으니까 더하면 답이죠. 된 거예요.
네.
어, 잘했어요.
에.
아, 진짜 힘들어요.
힘들어요.
네.
이겨내야 돼요.
네. 이거 헬스했어.
뭐야?
어?
헬스.
어.
이거 뭐야?
팔십이. 팔십이.
봐봐, 얘들아, 얼마 안 남았어. 좀만 참자.